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600일차고요. 오늘은 마인드맵으로 교육 프로그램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마인드맵은 정보를 시각화하는 도구입니다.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아이디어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인드맵을 작성하면서 교육 프로그램의 구조를 설계하고 세부 내용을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주제에 관하여 키워드를 설정해 봅니다. 주제와 관련한 내용을 나열하면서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인드맵으로 교육 프로그램 개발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구조 설계에 대한 말씀 드려볼게요. 마인드맵의 중앙에 개발하려고 하는 교육 프로그램의 주제를 기록해 봅니다. 중앙 주제에서 뻗어나오는 첫 번째 가지들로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나 단계를 나타냅니다. 프로그램의 진행 순서나 목표를 기록을 해보고요. 각 세부 주제에 대해 예상 학습 시간, 사용될 교재의 내용이나 자료를 간략하게 연결해서 기록해 봅니다. 가지와 가지 사이에 화살표나 연결선을 활용해서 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부 내용 확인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마인드맵의 중앙에 기록한 주제를 중심으로 세부 내용을 떠올려 봅니다. 주 가지와 부가지에는 세부적인 내용을 기록합니다. 학습 목표나 핵심 내용을 기록해 보세요. 학습 목표를 기록할 때에는 행동 동사를 기록하면 됩니다. 주요 개념이나 이론 등을 나열하면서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해 봅니다. 특정한 학습 단위의 내용을 설계하고 평가 방법을 구체적으로 연결해 보세요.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디어 발상에 대한 말씀 드려볼게요. 마인드맵은 자연스럽게 아이디어를 내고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브레인스토밍을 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아이디어를 얻고 싶은 특정 주제나 문제점을 파악해 보고요. 중앙 주제에서 떠오르는 모든 아이디어를 주 가지와 부가지에 기록을 해보세요. 아이디어 발생한 이후에 생성된 아이디어도 분류해 봅니다. 유사한 내용을 확인하고 기록해 보세요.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순서를 정해서 진행할 수 있거든요. 마인드맵을 활용해서 교육 프로그램의 평가 방법을 효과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마인드맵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 때에는 평가 설계의 목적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주제에 관하여 다양한 평가 자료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교육 프로그램을 설정하려고 할 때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마인드맵은 다양한 평가 방법을 자유롭게 떠올리고 분류하는 데 효과적이니까요. 네, 오늘은 마인드맵으로 교육 프로그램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